안녕하세요. 위티 활동가 정지원입니다. 저는 현재 학내 성교육의 문제점과 모두를 위한 성교육의 필요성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성교육 표준안에 따라 공교육 초, 중, 고등학교는 매년 15시간의 학생 대상 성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학내 성교육은 청소년이 성에 대해 배울 권리를 충분히 보장하고 있지 못합니다. 청소년은 자신의 성을 인지하고 자신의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배울 권리가 있습니다. 성적 자기결정권은 성적 표현에 거부하거나 동의할 권리뿐 아니라 넓은 의미로 자신의 몸과 섹슈얼리티를 긍정하고 탐색할 권리를 포함합니다. 그러나 성 정체성부터 2차 성징, 월경 등 청소년의 몸과 섹슈얼리티에 관한 실질적 정보를 전달하는 성교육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실제 서울시 청소년 월경용품 보편지급 운동본부에서 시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월경 및 월경용품에 관한 정보를 주로 얻는 곳이 어디냐는 질문에 가장 많은 응답자가 온라인에서 정보를 얻는다고 응답했으며 학교는 2.5%에 불과했습니다. 여성 청소년이 겪는 대표적인 신체 변화인 월경에 대한 교육의 부재는 학교에서 월경을 공적으로 이야기하는 일을 어렵게 만들고 자신과 타인의 몸에 대한 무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청소년을 자신의 성의 주체가 아닌 무성적 존재로 바라보고 청소년의 성을 금기시하는 보호주의적 시각은 피임법 등을 포함한 실질적 성교육을 어렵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실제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2018년 기준 40% 이상의 청소년이 피임 없는 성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청소년과 성을 분리시킨 교육은 청소년을 불건전한 성생활로부터 보호하는 결과가 아닌 청소년의 선택지를 줄이고 위험에 놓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청소년의 성경험 및 피해는 여전히 비난이나 낙인의 대상이 되고 일탈적이거나 비행적인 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성폭력 피해마저 성경험으로 여기며 피해 청소년들의 신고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폭력과 관련된 교육도 미흡합니다. 현장 교사들이 참고할 수 있는 매뉴얼인 성교육 표준안은 성폭력 대처법으로 이성 친구와 단둘이 있을 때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는다. 친구들끼리 여행을 갔을 때 친구들끼리 여행을 가지 않는다. 채팅 중 직접 보고 싶다며 만남을 제안할 때 낯선 사람과 채팅은 가급적 삼간다 등 무의미하며 피해자의 행동을 제한하는 내용을 담아 문제가 되었습니다. 성폭력과 데이트 폭력 등에 대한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 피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성폭력의 책임을 피해자에게 돌리고 청소년의 성경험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성교육은 공동체 내의 피해 경험자가 공동체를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며 학교 공동체 내에서 성폭력 피해를 경험했을 때 공동체가 피해자를 지지해줄 것으로 기대하기 어렵게 만들어 피해를 이야기하지 못하게 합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의 교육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인 학교는 혐오와 무지의 공간이 아닌 평등을 배우고 나의 몸을 긍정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형식적이고 보호주의적인 성교육이 아닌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실질적 정보를 얻고 평등을 배울 수 있는 성교육을 받을 권리가 보장되어야 합니다. 더 많은 청소년이 자신의 몸을 긍정하고 자신의 성의 주체가 될 수 있도록 모두를 위한 성교육, 포괄적 성교육을 요구합니다.